네, 안녕하세요. 서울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김찬영입니다. 저는 역광대, 사십오 도 광대, 코, 눈 했습니다. 어, 주위에 성형한 친구들도 많아서 성형은 하고 싶은데 두려워서 시술에만 이렇게 투자를 했다가 그 돈이면 차라리 성형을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 기회가 닿아서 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거울 볼 때마다 달라진 게 스스로가 느껴지고요. 그리고 주위 사람들 평판도 칭찬에 칭찬에 칭찬이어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지나갈 때마다 솔직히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느껴지거든요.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. 술집 돌아다니 <laughs> 술집 투어입니다. 솔직히 바디 프로필을 먼저 찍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얼굴 프로필을 먼저 찍게 돼가지고 저도 의아하고 막상 또 찍은 거를 그때그때 확인하는데 어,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십 년치 투사는 건졌다 생각합니다.